우리가 예수 믿을 때에 아주 조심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조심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헛수고 헛일이 되어 버립니다. 그것은 바로 이단을 따르는 것입니다. 한문으로 이단이라는 뜻은 끝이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이단들 보면 대부분 처음에는 그들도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데 끝에 가서는 자기들의 교주가 재림 예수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렇게 자기가 예수님을 대신한다고 주장한다면 그들은 분명한 이단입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다가 끝에 가서 다른 것이 바로 이단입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구원받는다고 주장하면 그들은 이단입니다. 이런 이단들은 지금도 있었지만 처음 교회가 시작할 때에도 있었습니다. 성경 곳곳에 그런 이단들을 조심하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본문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개들을 조심하십시오. 악한 일꾼들을 조심하십시오. 할례를 주장하는 사람들을 조심하십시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을 개들, 악한 일꾼이라고 부르면서 그들이 바로 할례를 주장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사도행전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라. 바울과 바나바와 저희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저희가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녀가며 이방인들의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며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믿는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 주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바울과 바나바가 있는 안디옥 교회가 크게 성장하였고 그 교인들 대부분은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 크리스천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로부터 온 유대인 크리스천들이 안디옥 교회 교인들에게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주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 안에 다툼과 논쟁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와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사도들에게 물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그들에게 교회 사정을 알려주었는데 거기 바리새파 크리스천들이 이방인에게도 할례를 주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왜 그들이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고 주장하였을까요? 그것은 성경에 그렇게 쓰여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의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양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대대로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혹 너의 자손이 아니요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물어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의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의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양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할례 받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할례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즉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명령과 비슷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안식일 명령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의 사이에 너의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로 알게 함이라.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성일이 됨이라. 무릇 그날을 더럽히는 자는 죽일지며 무릇 그날에 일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쳐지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제7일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무릇 안식일에 일하는 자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제7일에 쉬어 평안하였음이니라 하라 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면, 즉 안식일에 일하면 죽이라고까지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처음 시작하던 때나 또한 지금도 크리스찬들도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안식교 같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예수님과 사도 바울도 할례를 받았다. 예수님도 그리고 사도 바울도 안식일을 지켰다 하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면 구원받지 못한다 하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주장하는 자들을 개들, 악한 일꾼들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께서도 안식일 때문에 바리새파 사람들과 여러 번 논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하였습니다. 지금 우리 크리스천들은 안식일이 아니라 주일을 지키고 또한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그런 율법들이 아무 필요가 없는 것입니까? 저의 대답은 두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필요합니다. 구약 성경들이 필요하기에 지금도 우리가 그렇게 성경으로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필요한 것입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시간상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구약 성경이 왜 예수님이 필요한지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데 예수님이 왜 필요한지 구약 성경, 즉 율법들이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 안에 수많은 율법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반드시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명령들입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명령들을 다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아니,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불가능합니다. 왜 불가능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연약하고 또한 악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은 이혼을 금지하셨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모세의 율법에는 이혼을 허락했다고 말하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모세가 너의 마음의 완악함을 인하여 아내 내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이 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본래는 그렇지 않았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아주 죄 하나 안 짓고 잘 산 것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도둑질 한 번 안 하고 간음 한 번 안 한 거룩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아간이 돌에 맞아 죽어야 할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눈으로 음욕을 품는 것조차 그 눈을 빼내 버려야 하는 간음죄입니다. 구약 성경은 우리의 악함을 증거하고 율법은 우리가 연약함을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인이며 그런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이 필요함을 율법이 증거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정확히 말한다면 구원받기 위해 율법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내가 구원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돈을 사랑하여 예수님을 따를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우리의 재산을 다 팔아서 모두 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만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엇을 해야만, 어떤 선한 일을 행해야만 구원받느냐는 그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그런 선한 행동을 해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는다고 주장합니다. 할례를 행해야만, 안식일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고 주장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으려는 자들이 아니라 행함으로 구원받겠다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거짓되고 위선적입니다. 자기도 간음하였으면서도 다른 사람에게 돌을 던지려는 위선적인 자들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을 지켜야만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할례를 받아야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 모두 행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